하트 하비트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만나게 됐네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 thirty minute sisters 시아나 아마르시아입니다. 일본에서는 오월 이십칠일에 출시를 했고요. 한국에서는 유월 삼일에 건담 베이스에 들어왔네요. 어, 정식 출시 날이 그렇게 됐고요. 어, 그리고 thirty minute sisters 옵션 body parts 타입 에이 공삼 컬러 C랑도 같이 출시를 했는데요. 어, 당연하게 그 제품도 같이 갖고 왔었죠. 이것도 이따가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일단 박스아트 치우고 제품 자세히 한번 볼까요? 네, 일단 여기 들어가는 파츠들 다 가지고 왔고요. 어, 컬러 이제 body parts 컬러 같은 거 보면은 컬러 이제 C죠. 이제 갈색 파츠, 약간 이제 갸루 파츠라고도 하죠. 루루체 이후에 컬러 C, 일명 갈색 시스터즈의 출시인데요. 역시 일본의 갸루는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호호호호. 선명한 이제 블루의 컬러가 돋보이고요. 하늘색 머리카락이 신규 조형으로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어, 이 머리카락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웨이브 있게 잘 나왔고요. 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미니 베이스가 들어가 있는데, 어, 토카이테이오 방금 바로 전에 나왔던 그 제품, 토카이테이오 제품에는 액션 베이스 육 번 넣어줬는데 이 친구는 클리어 미니 베이스를 넣어줬네요. 가격 차이 때문인가요? 아, 아무튼 얼굴 파츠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착용한 제품 말고 이제 눈 감고 있는 이 제품, 그리고 이제 눈 뜨고 있지만 옆을 바라보고 있는 눈동자가 보라색인 제품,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 얼굴 파츠가 들어 있습니다. 손 파츠 같은 경우도 착용한 이 제품 말고도 여기 이제 총 다섯 쌍, 합해서 여섯 쌍이겠죠? 여섯 쌍 들어 있고요. 이쪽에 보이시는 제품은 요거 이제 비바체 폼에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헤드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 비바체 폼 머리를 한번 껴줬어요. 오, 일단 비바체 폼으로 바꿔서 보여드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바꿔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츠 바꿔서 비바체 폼으로 가지고 왔고요. 거의 그냥 이제 팔, 다리만 바꿔 껴주기만 하는 간단하게 이제 환장되는 거라서 어, 되게 쉬웠습니다. 별 무리 없었고요. 제일 눈에 띄는 부분, 이 고래라고 해야 될까, 상어라고 해야 될까, 약간 그런 모습의 팔 조형이 있고요. 다리 같은 경우 저는 드릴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카메라맨이 그 잠수함에 사용되는 후미에 이제 엔진, 그거를 이제 형상화했다고 말하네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일단 뭐 뒷모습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부스터 같은 조형이 파츠가 들어가 있고요. 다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일자로 생겨서 그렇지 가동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이 정도는 가능합니다.
이 정도는 가능하고요. 구십 도는 안 되네요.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더군다나 자립도 안 돼요. 설 수가 없어서 그만큼 이제 베이스를 넣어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팔도 이제 입을 벌어지는 그런 기믹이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서 더 보여드릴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네, 이 옵션 parts, body parts 오늘 같이 구매했는데요. body parts 이렇게 양옆에 보고 비교를 해볼까요? 가슴 부분이 좀 달라지고 이제 옆구리 부분 컬러 색상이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뚝이나 허벅지 부위에 쓰이는 링 부분이 컬러가 변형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다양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얍! 이렇게 서티 미니 시스터즈 그 외 다른 제품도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여드리려고 제품 가져와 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어, 일단 뭐 간단하게 반다이의 이제 서티 미니 시스터즈 제 시작이라고 할까요? 리시에타 비교 한번 해보면은 리시에타 같은 경우는 컬러 A고요. 이렇게 비교해보면 컬러 차이도 당연히 느껴지고 정말 기본적인 느낌에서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 된 느낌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보여드리자면은 너 일로 가. <laughs> 리리넬. 이제 리리넬 저 정말 처음에 나왔을 때 너무 귀여웠는데요. 토끼 모양이잖아요. 귀여워가지고 색깔도 너무 귀엽고, 얘는 컬러 B로 나왔습니다. 더 하얀 피부. 그리고 컬러가 더 비교가 많이 되죠. 무장도 이제 비바체 폼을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더 무장이 더 커진 느낌이죠. 그 다음으로 반다이의 네바리아. 아, 무장 많기로 유명하죠. 걸프라 중에서도 이제 활용도도 많이 높아졌고요. 오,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 이 제품은 이제 반다이 제품은 아니에요. 코토부키야 제품인데 아수라 닌자입니다. 네, 저가 이제 또 코토부키야랑 이제 반다이랑 비교를 했을 때 어, 많은 차이가 많이 느껴졌어요. 이제 코토부키야가 워낙 걸프라로 유명하기도 하고, 그 다음 그 분할도 많이 돼 있어가지고 이 반다이가 걸프라를 어떻게 될까 궁금했었는데 최근 제품들을 보면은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아나 만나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아, 너 쓰러져 있니 왜? 이렇게 오늘 마무리 인사 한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걸프라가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저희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아이마스, 아이돌 마스터 제품 서티 시스터즈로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저희랑 이렇게 영상 함께 보시면서 만나보시고요. 음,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할까요? 그럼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트.
하비트리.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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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파워라리 파리폼도 주문했어요.